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주민들이 자주 쓰는 강원도 내 공공체육시설에서 중금속인 납 등 유해물질이 다량 검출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주민 건강시설이 아니라 건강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개선 대책은 요원하기만 합니다. 정면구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설치된 종합경기장의 우레탄 트랙입니다. 우레탄 일 킬로그램당 일 급 발암물질인 납이 만 삼천삼백여 밀리그램 검출됐습니다. 기준치의 무려 백사십팔 배에 이릅니다. 육가 크로뮴도 기준치의 다섯 배 이상 검출됐습니다. 강원도 내 공공체육시설 서른두 곳을 조사한 결과 육십오 점 육 퍼센트인 스물한 곳에서 기준치를 넘는 유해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우리 몸의 주요 장기에 계속 쌓이고 지속적으로 혈관 내로 배출되어 빈혈, 신장기능 장애, 신경계 손상, 폐암 등의 여러 가지 건강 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문제는 개선 비용 마련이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칠 년 전 설치된 이 경기장 우레탄에서도 기준치 열여섯 배가 넘는 납이 검출됐습니다. 이 우레탄 트랙은 유해물질이 검출된 이후 사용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이 우레탄을 걷어내고 새로 설치하는 데만 약 이십억 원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도 전체로는 어림잡아 수백억 원, 재정 여건이 열악한 시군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심각도에 따른 우선순위를 정한 다음에 꼭 본예산뿐만 아니라 추경이나 특별교부금 같은 걸 통해 가지고도 좀 우선 지원하는 예산 집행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더욱이 유해물질이 검출된 후에도 체육시설 개방 여부가 자치단체별로 제각각인 것도 문제로 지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